하나, 둘, 셋, 넷. 오늘은 푸시업 갑니다. 푸시업. 자, 뭐 할 때 요걸 한 발 더 들고 반대 들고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. 그냥 요것만 하시면 상체 운동 끝나는 겁니다. 따라오세요. 푸시업인데, 푸시업이 우리가 맨몸으로 할 수 있는 상체 운동 중에 제일 기본적인 운동이에요. 푸시업 진짜 간단하게 할 수 있거든요. 요걸 한번 제가 깔끔하게 설명을 딱 드리는 걸로 할게요. 운동 돼야 될 부위가 일단 가슴, 등, 그리고 팔, 몸통이에요. 그러면 거의 뭐 상체 다 쓰는 거죠. 가슴 근육이 스트레칭 되면 반대에 있는 등 근육은 모아져야 돼요. 근데 등이 안 모아지면 이렇게 되는 순간 어깨가 일을 진짜 많이 하게 돼요. 이 움직임이 잘 돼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등 하나, 둘, 셋, 넷, 그냥 이렇게 움직이기. 이 움직임이 돼야 내 가슴 근육이 쭉 스트레칭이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. 그 상태에서 등 잡아지면서 그대로 바닥 끝까지 내려가시기. 그 다음 몸통 중립 유지하시고 그 다음에 올라오시기. 등 모아지면 끝까지 내려가시고 다시 올라오시기. 제일 좋은 거는 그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바로 올라오기. 그 다음에 2단계 잘 안되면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오시기. 이것도 못하겠다 그러면은 무릎 살짝 먼저 대면서 갔다가 또 가슴 먼저 들었다가 올라오시고, 이렇게 살짝 몸의 웨이브를 이용하시기. 무릎을 대고 하면 사실 뭐 쉽긴 쉬운데 운동 강도가 너무 낮아요. 짱짱한 가슴 근육과 팔 근육을 만들 수 있어요.